네, 중학영문법 문법이 쓰기다 1학년이고요. 오늘부터는 Part 5로 들어갈 거예요. 큰 제목 보시면 명사와 대명사 단원이고, 명사는 여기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따로 구분을 할 거고요. 또 뒤에서 좀 볼 거기 때문에 간단히 볼게요. 첫 번째 유닛 1은 명사의 종류, 유닛 2는 대명사, 그 다음 유닛 3은 there is, there are 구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한 장만 넘겨볼게요. 106페이지 보시면 명사의 종류라고 되어 있죠. 일단 명사부터 알아야 되는데 선생님 강의 들은 친구들은 이제 명은 쉬울 거야. 명이 무슨 명? 이름, 명. 그래서 영어에서 품사가 8개의 품사가 있는데요. 그 중에 품사는 다 사로 끝나요. 그래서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이런 것들을 품사라고 하는데, 이름명, 즉 사람이나 그러니까 동물, 사람, 장소 또는 사물 등에 붙여진 이름이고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분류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냥 간단히 이름이에요. 예를 들면 책, 어떤 물, 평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얘도 어떤 이름이죠. 어떤 것들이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내려와서 이제 셀 수 있는 명사부터 볼 건데요. 셀 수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한 개일 때는 앞에다가 a나 an을 붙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둘 이상, 즉 영어에서는 최소 두 개, 그냥 두 개 이상부터는 무조건 복수로 봐요. 한 개는 단 한 개, 이렇게 외우면 쉬워요. 단 한 개, 단수. 단 한 개일 때 a나 an을 붙이고, 그 다음에 둘 이상일 때는 복수라고 부르고요. 뒤에다가 s나 es를 보통 붙이죠. 그래서 여러 개, 여기는 발음이 an을 쓰는 경우는 발음이 아, 에, 이, 오, 우 일 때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an orange, an apple, an hour. 얘는 h가 묵음이 나요. 그래서 아 발음이라서 an hour라고 해요. An이라고도 읽고요. An hour. 그 다음에 여러 개일 때는 그냥 보통은 다 끝에다 s를 붙이면 되고요. 요거 5개 외워야죠. O가 없네요. S, SH, CH, X 또는 O로 끝나는 애들은 ES를 붙이죠. Dishes, SH로 끝났죠? X, S, CH. 그리고 우리가 이건 아닌데 한번 써볼게요. 감자나 토마토 있죠?
P, O, T, A, T, O. O로 끝났잖아요. 이런 경우도 ES를 붙여요. 물론 예외는 존재하고요. Potatoes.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 Y를 I로 고치고 ES죠. 여기 보시면 baby, babies, story, stories, fly, flies. 지금은 명사 구문이잖아요. 그래서 fly 같은 경우는 날다라는 동사로 쓰인 게 아니고 보통 명사로는 파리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파리, 파리들 이렇게 쓰인 거예요. 동사가 아니고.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O. 아, 여기서 여기 따로 나왔네요. 그래서 자음 플러스 O인데 potato 또는 hero 있죠. 영웅. heroes. ES 붙였고요. 예외는 별표하고 암기해 주세요. 피아노나 photo 또 O로 끝났는데 자음 플러스 O로 끝났는데 얘네는 그냥 S 붙여요. 오케이. 그 다음 F나 FE로 끝나는 거 이것도 연습 많이 했죠. F나 FE를 통째로 없애버리고 V로 고치고 나서 ES. 그래서 나뭇잎, 나뭇잎들. Knife, knives. 그 다음에 예외 존재하죠. roof는 지붕인데요. 지붕은 F로 끝나지만 그냥 S 붙여요. 요것도 같이 암기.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써볼게. Loaf라는 덩어리 있죠. 빵 덩어리 할 때. 이거는 복수, 이것도 딴 데서 배우긴 했는데 loaves로 바뀌죠. 덩어리들. Loaf, loaves. 이렇게 하나일 때는 a를 붙이는 거 앞에. 그 다음 불규칙으로 변하는 명사들은 당연히 별표 3개 해주시고 암기죠. 즉 S나 ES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게 아니고 아예 바뀌기 때문에 남자, 남자들 보세요. Man, men. 발음은 똑같은데 여기가 E로 바뀌었죠. Woman, women. 여기도 E만 바뀌었어. man하고 똑같아요. 여자, 여자들. Foot, feet. 여기는 EE로 바뀌죠. Tooth, teeth. 여기도 EE로 바뀌죠. 그래서 이것도 있고 goose, geese. 거위, 거위들. 이렇게 E로 바뀌는 경우가 O에서 E로 바뀌어요. 그 다음 child는 뒤에 ren이 붙으면서 children이 되고요. Ox, oxen. en이 붙죠. 황소, 황소들. Mouse, mice. Mouse에 s를 붙이는 게 아니고 mice가 되죠. 쥐들. 그 다음 같은 모양도 중요해요. 이걸 되게 많이 헷갈려 하는데 한 마리일 때나 여러 마리일 때 셀 수 없다는 게 아니고 한 마리나 여러 마리일 때 모양이 같아요. 양, 양들, 물고기, 물고기들, 사슴, 사슴들. 다 s가 안 붙었죠? 그 다음에 항상 복수로 쓰는 명사도 중요하죠. 항상 복수로 써야 되는 거는 항상 세트로 돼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안경은 한쪽만 하는 사람 없잖아. Glasses, 안경이고요. Glass라는 거는 많이 봤죠?
유리컵도 되고요. 이렇게 쓸 때는 하나일 때 유리컵 또는 그냥 유리로도 쓰여요. 그리고 ES가 붙으면 안경으로 보시면 되고 pants, 바지도 다리가 두 짝이잖아요. 한쪽만 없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바지고요. socks, 양말도 socks, 양말 두 짝을 말하고 만약에 양말 한 짝 잃어버렸어. 그러면 a sock, s 빼고 쓸 수 있어요. scissors, 가위도 항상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죠. 이렇게 손잡이에. 그래서 가위도 scissors 항상 s 붙여 쓰고요. 셀 수 없는 명사 한번 볼게요. 셀 수 없는 명사는 뭐가 있냐면 고유명사. 항상 대문자로 했죠. 고유명사라는 거는 어떤 이름이라던가 도시 이름 이런 것도 보세요. 부산 대문자로 시작을 했죠. 중간에 와도 대문자라는 거야. 뉴욕 요것도 대문자로 시작을 했죠. 앞자. 뭐 서울, 인천, 부산 뭐 이런 것들 다 대문자로 시작을 하고요. 복수형 s를 보통 쓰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sugar 같은 경우는 설탕이잖아요. 우리가 미세한 가루는 셀 수 없다 그랬어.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는 당연히 s를 못 붙이죠. 그죠? 그 다음에 stone, 돌은 딱딱하다. 마찬가지고 돌도 셀 수 없고요. 부정관사 a나 an도 당연히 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셀 수 있다는 기본은 a를 붙일 수 있고 s를 붙일 수 있는데 셀 수 없는 거는 a나 an도 못 붙이고 요건 한 개를 뜻하니까 그리고 요거는 여러 개를 뜻하기 때문에 두 개 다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오일은 액체류, 기름이니까 셀 수 없죠. 그래서 an oil 하면 틀리죠. 그냥 오일. 그 다음 butter. 버터도 덩어리잖아요. 덩어리도 당연히 셀 수 없는 걸로 보고 여기서 단수로 취급을 했죠, 다. 여러 개였으면 are를 썼을 거야. 그 다음 수량형용사인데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표로 구분을 했죠. 많은은 many랑 much인데 셀 수 있을 경우는 many를 쓰시고요. 셀 수 없으면 much를 쓰죠. 그리고 a lot of랑 lots of는 같은 말이에요. 둘이 세트로 외워주시고 셀 수 있든 없든 상관없이 다 쓸 수 있어. 그죠? 그리고 조금 있는 거는 a를 붙이랬죠. 어, 조금 있네. A few, a little 할 때 few랑 little을 확실히 외워주세요. 얘는 셀 수 있고 얘는 셀 수 없는 거였어요. 그 다음 a를 빼버린 few와 little은 거의 없는 거야. 거의 바닥 수준. 그래서 얘는 few는 셀 수 있고 얘는 셀 수 없고. 그리고 약간의라는 말은 이렇게 네모에 통째로 써진 거는 다 셀 수 있든 없든 다 쓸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두 가지는 별표해 주시고 약간의 라는 뜻이고요. 얘는 긍정문, 얘는 부정문이나 의문문에 썼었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는 그럼 어떻게 셀까? 라고 하는데 어떤 그 용기 같은 데 넣어서 세거나 어떤 단위가 있어요. 예를 들면 커피는 액체라서 셀 수 없죠. 커피, tea, 차, flour, 가루, 밀가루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셀 수 없어서 컵에 넣어서 셀 수는 있죠. 한 컵에 커피, 즉 커피 한 잔, 차 한 잔, 밀가루 한 컵 이런 식으로 셀 수 있고요. 슬라이스는 쪽이라고 나왔는데 뭐 조각도 괜찮아요. 슬라이스. 아니면 그러니까 이렇게 얇게 써는 거 있죠. 치즈를 슬라이스로 써는 거. Bread도 마찬가지. 식빵을 좀 생각하면 쉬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 잔도 아까 여기 있네. 잔. Glass는 유리잔, 약간 투명한 유리잔이고 컵은 조금 불투명으로 보시면 되긴 해요. 물이나 주스를 glass. 물이나 주스도 컵에 넣어서 셀 수는 있죠. 그 다음에 piece, 얘도 조각이죠. 얘도 조각이고, 그리고 paper, bread, cake 다 이렇게 셀 수 있고요. 이 piece는 약간 이렇게 이 케이크 조각으로 보시면 되고 이걸 막 엄청 구분하진 않아요. 그 다음 bottle, 병, 한 병. 주스, 우유, 잉크 등이 병에 들어있을 때 셀 수 있고, 그 다음 시트라고 해서 장, 한 장, 두 장 할 때 종이 한 장, 두 장, sheet. Spoonful이죠. Spoonful. 한 스푼을 말해요. 그래서 한 스푼에 설탕, 한 스푼에 소금을 말하고 덩어리, 아까 위에서 한번 했는데 loaf라 그랬죠. 덩어리. 근데 여기서 지금 한 개로만 예시를 들었는데 만약에 하나 더 써볼게. 10잔의 커피라고 하면 10을 쓰시고요. 컵에 s를 붙여요. 10 cups of 차로 할게. tea. 차 10잔. 이렇게 되는 거죠. 차가 10잔이다. 그 다음 얘는 덩어리를 다섯 개로 볼까? 숫자로 써볼게요. 5 loaves. 아까 F를 VS로 고치라고 그랬죠? Of bread. 빵 다섯 덩어리. 그래서 여기가 변해요. 앞에 숫자가 a가 아닌 경우는 뒤에다 s나 es 붙이고 이런 식으로 변한다고 중요하고요. 그래서 오른쪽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를 보고 동그라미를 해주시면 되고요. 소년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는 명사죠. 뭐 a boy. 그죠? 그다음 오렌지 같은 경우도 셀 수 있는 명사긴 한데 an. 발음 때문에 an이 되죠. 이런 식으로 표시해 주시고 물은 액체라 셀 수 없잖아요. 얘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수량형용사 고르기. 여기 단어를 보고 결정해야 돼. 돈은 셀 수 없는 명사의 대표죠. 돈 자체, 이 money라는 자체는 셀 수 없는 명사를 보는데 돈의 단위 있죠. 뭐 달러라던가 원, 뭐 이런 것들은 셀 수 있고요. 그다음 공기 셀 수 있나요? 공기는 셀 수가 없죠. 그럼 어디로 가야 돼? 많은지 적은지 고민할 게 아니고 일단 셀 수 있는 애한테 쓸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s가 붙어 있으면 셀 수 있다는 힌트고요. Children도 마찬가지죠. 복수형에 나왔지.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 장 여기도 한글을 보시고요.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구분해야 되고 나는 마신다 우유 한 잔을. 한 잔이라 그랬죠? 그러면 얘는 병이니까 탈락. 잔. 이렇게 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풀어주세요. 여기는 뭐 쉬워서 한번 해보시고 여기 잠깐 보고 이제 끝낼게요. 네, 마지막 부분인데 나는 점심을 먹은 후에 양치를 한다라고 했죠. 여기서 틀린 부분을 고쳐 쓰면 돼요. 이들, 이빨들, 동물한테는 이빨이라고 하고 사람한테는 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를 닦는다, 이 복수형이 잘못됐잖아요. 그래서 tooth를 teeth로 고친 경우고 그 다음에 프랑스 파리를 얘기하는 건데 Paris 요것도 그 도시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치면 돼요. 소문자로 쓰고 나서 여기 P를 키워서 대문자로 써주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서 쭉 보시고 틀린 부분을 고쳐 써보세요. 여기까지.